네, 그러면 1교시 본격적으로 수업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민법 총칙이죠. 당부 말씀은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세요. 아까 제가 했던 OT의 내용이 그대로 돼 있고, 예, 요약의 과정이라고 돼 있죠. 예, 노력은 무슨 뜻이에요? 노력을 그만큼 많이 하라는 거고, 요약은 요약을 많이 하라는 게 아니라 긴 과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공부가 결국은 요약하는 과정이고요. 특히나 뭐 이제 1회독 정도 하신 분들은 이 강의가 그 요약을 처음 시작하는 어떤 첫 단계 정도 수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시 이해의 중심을 두시고 암기할 것만 정확히 암기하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민법 총칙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신의성실의 원칙, 권리남용 금지의 원칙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서론에서 그나마 봐야 된다고 할 수 있는 것인데요. 이것은 권리라는 서론에서 권리 행사의 한계라는 측면에서 논의가 됩니다. 자, 신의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여기 내용이 없지만 여러분이 그냥 민법 전체를 공부하면서 판례가 신의칙을 언급할 때마다 좀 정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채무불이행에서 이행거절이라고 하는 유형을 판례가 인정할 때 신의칙상 굳이 최고를 할 필요가 없지 않느냐라는 표현도 있고요. 또 부작위에 의한 기망, 사기에 의한 의사표시에서도 아무 말도 제가 안 했는데 왜 사기인가요? 신의칙상 네가 그걸 말을 했어야 된다. 그럼 뭐라 그래? 신의칙상 고지 의무가 있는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아파트를 샀는데 문을 확 여니까 뭐예요? 할머니가 샀는데 앞에 공동묘지 있고 막 이렇죠. 그러면은 기분이 그렇겠죠. 이런 것들은 아파트를 분양할 때 말해줘야 된다는 등 그때그때마다 신의칙 나올 때 무시하지 마시고, 왜 무시하지 말아요? 그 판례가 시험에 나왔을 때 쓸 때 그 판례 자체는 해제에서 나올 수도 있고 담보책임에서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쓸 때 신의칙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1점이에요. 그게. 그럴 수 있다고요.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서 신의칙이라는 논거가 판례에 나올 때 좀 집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신의칙의 파생 원칙 3개, 뭐 사실 이 3개입니다. 뭐 내가 뭐 사실 이렇게 해서 두 문자 뭐 사실인데요. 모순행위 금지 원칙, 사정변경 원칙, 그리고 실효 원칙입니다. 하나씩 보겠습니다. 모순행위 금지 원칙. 예, 신의칙은 쉽죠, 그냥. 예, 그냥 대충 보는 거예요. 이거는 네가 앞에서 한 행위랑 모순되는 행위 하지 말라는 거예요. 말을 굳이 만들자면 선행행위와 모순되는 행위 하지 말라는 건데 그 정도 말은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교과서 참조하시고 여기 요약을 안 해놨습니다. 한자로 옛날에는 금반언이라 그랬어요. 했던 말을 뒤집지 마라 라는 뜻이죠. 판례가 몇 개 나와 있어 적어봤습니다. 큰 의미는 없고요. 담보가치 조사 당시 누가 조사했을까? 은행 같은 데가 돈 빌려주면서 담보하려고 조사하는데 갑자기 임차인 같이 생긴 사람이 있어서 당신 뭐예요? 그랬더니 아, 저 임차인 아니에요 라고 하거나 임차 보증금 저 권리 없어요. 주장 안 할 거라고 확인서까지 써주고 나서 경매 절차에서 배당 요구를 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아요. 이거는 딱히, 자, 신의칙에서 가장 중요한 말이 하나 나오는데 딱히 그 권리를 막을 방법이 없을 때 신의칙으로 가는 거예요. 지가 뭐 권리 행사 안 하겠다고 했다고 해도 경매에서 우선 변제권이 있는 주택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하는 것은 막을 수가 없어요, 원래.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의칙상 안 할 것처럼 해놓고 하는 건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행동이 모순되죠? 그래서 배당 요구라는 말을 보고 실력이 좀 있는 분들은 뭘 생각해요?
주택 임차인이 경매에서 우선 변제를 받으려면 배당 요구를 해야 되는 배당 요구 채권자구나 생각합니다. 저당권자 같이 담보권이 정확히 부동산에 등기된 사람은 당당하게 자신 있게 들어가서 그냥 먹으면 되는데, 어떤 애들, 주택임차인이나 임금채권처럼 다른 법률 때문에 우선 변제권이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배당 요구를 해야 경매법원이 알아먹죠. 그러나 얘들이 배당 요구 안 해도 되는 경우 있어요. 지가 경매를 신청했을 때는 배당 요구를 안 해도 되겠죠. 다 아니까. 자, 이런 것들, 주변 것들, 뭐 배경에 관한 것들은 제가 빠른 속도로 언급할 거예요. 자, 다 모른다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그걸 다 알아들으면 뭐 이렇게 앉아있을 필요도 없는 정도이기 때문에 내가 이건 꼭 알아둬야겠다 싶으면 적어두시거나 아니면 뒤에 또 나오겠지 이러고 넘어가세요. 예, 그렇게 스트레스 받으면 이 많은 내용을 못합니다. 다음, 무권대리인이 본인을 상속한 다음에 추인을 거절한다. 아, 중요한 판례죠. 무권대리를 해놓고 본인이 있는데 본인한테 되게 미안하겠죠, 무권대리인이. 근데 본인이 아버지였어. 아버지 돌아가셔서 상속하니까 자기가 아버지도 된 거야. 본인도 된 거야. 그랬을 때 본인은 추인 거절할 수 있잖아 이러면서 거절하면 안 돼요. 지가 무권대리를 행위를 해놓고 나중에 와서 거절하는 건 어때요? 모순되죠? 판례는 정확히 신의칙을 근거로 들고 있습니다. 아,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프린트는 판례라는 단어가 다 있진 않아요. 그건 어쩔 수 없었어요. 판례라는 단어를 다 넣다 보면 너무나 그 요약의 맥이 끊기는 것 같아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끔 판례라는 말이 있으면 이게 판례라는 걸 잊지 말라라는 얘기 정도입니다. 판례라는 말이 없다고 해서 안 중요한 게 아니에요. 판례라는 뭐, 그리고 여러분 대충 읽어보면 구별돼요. 이런 거 뭐 사안이 있으니까 지금. 그래서 그런 것들 다 교과서 기본서에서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기본서 밑줄 칠 때 판례는 주황색 프린트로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예를 들자면, 예를 드는 거예요. 여기다 X자에다가 주황색을 칠할 수도 있는 거예요. 나중에 판례를. 그래서 수업 시간에 다 하려고 그러지 마시고 본인이 가서 자기 판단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뭐 판례는 빨간색으로 밑줄 긋고 그런 거 하지 마요. 저는 되게 싫어하는데 학설은 파란색으로 밑줄 긋고 그럼 나중에 막 색맹되고 헷갈려요. 눈 헷갈리고 그러지 마시고 그 형광펜 같은 걸 이렇게 딱 찍어가지고 문장을 봐야지. 요즘은 판례하고 학설을 구별해야 될 땐 구별하지만 그 구별도 없어요. 그냥 다 판례인데 뭐 어차피. 그래서 내용 자체를 밑줄 치는 걸 색깔을 바꾸는 거는 저는 별로 추천하진 않아요. 물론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하지 않고. 취득시효 완성한 사람이 완성 사실을 모르고 포기했어요. 쉽게 말하면 취득시효를 주장하지 않겠다고 했는데 나중에 취득시효를 주장하는 게 정확히 모순되는 거죠. 그냥 보면 쉽죠. 모순되는 것 같네. 그러나 어디서 만나면 또 어렵냐? 소멸시효 완성된 다음에 소멸시효 포기한 건 어때요? 제가 두 문자를 가끔 드리는데 물론 소멸시효에 나올 겁니다. 소알포추라고 하죠. 소멸시효는 알고 포기한 걸로 추정해요. 신의칙 돈이 안 나와요. 그러나 취득시효에서는 그냥 알고 포기한 걸로 추정하는 게 아니라 포기했으면 너가 알고 했던, 심지어는 뭐라고요? 모르고 했던 너의 행위가 너를 규정짓는다라는 거죠. 윤진수 교수님은 소멸시효의 판례를 비판하시면서 취득시효 판례처럼 통일돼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개인적으로. 윤진수 교수님의 비판을 외우라는 게 아니라 그 비판을 들음으로써 우리는 뭐라는 거예요? 판례의 두 가지 태도를 암기하시란 말이에요. 그죠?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토지 매도인이 계약금을 받았어요. 자, 사례를 머릿속에 그려봐야 되겠죠. 토지 매도인이에요. 항상 긴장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매도인이라고 했습니다. 건물이 아니고. 그랬는데 매수인에게 건물을 지으라고 승낙을 해서 136세대의 견고한 건물을 신축 분양했습니다. 그러면 몇 명 나왔어요 지금? 3명 나온 거야 무조건. 토지 매도인, 토지 매수인. 걔가 건물 짓고 분양했으니까 분양받은 사람. 분양받은 사람을 뭐라 그래요? 수분양자라 그럽니다. 분양계약에서의 매수인은 수분양자라고 하는데 이때 수분양자에게 누가 주장을 하겠어요? 토지 매도인이 나 토지 매매 해제됐는데 해제 잘 됐을까요? 잘 못 됐을까요? 잘 된 거예요. 해제 문제 없는 거예요. 토지 매수인이 대금을 안 준 거예요. 시험 문제 종합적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토지 매수인이 채무 불이행하는 모습이 나오고 토지 매도인이 해제하는 절차를 밟는 544조 같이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해제를 하는데 해제를 하면 물어보겠습니다. 수분양자는 해제로 보호되는 제3자예요? 아니에요? 아주 중요한 말이에요 이거. 괄호 안에 있죠. 물어봤는데 답이 있잖아. 자, 수분양자가 토지 매매 계약의 해제에서 보호되는 제3자가 아니라는 게 더 중요해요. 신의칙 하나 외워서 뭐 하겠어? 그거 하나 외워서. 136세대 뭐 그거 외워서 뭐 하겠어요? 안 돼요. 그 판례 있습니다. 토지 매매가 해제됐을 때 건물을 취득한 사람은 토지 매매로 해제로 인하여 보호되는 제3자가 아니다. 왜? 토지와 건물은 우리 법상 별개의 부동산으로 다루니까. 이렇게 말해놓고 또 두 개를 거의 뭐 같은 걸로 취급하는 판례들도 있죠. 그래서 우리가 공부하기 힘든 거예요. 나올 때마다 명확하게 구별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 정확하게 정리하시고, 자, 그리고 그래서 이 수분양자는 보호가 안 되는데 보호하고 싶으니까 어쩔 수 없이 끌어들이는 게 신의칙이에요. 신의칙은요, 끌어들인다는 표현이 정확한 거예요. 할 게 없으니까. 이건 좀 안 될 것 같은데? 법관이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저는 그런 표현을 많이 씁니다. 신의칙 권리남용 언제 쓰느냐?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네 말이 법적으로는 맞는데 이게 생략된 거예요. 법적으로 맞는데 그래도 하지 마. 권리남용 금지가 뭡니까? 권리를 남용하지 말라는 거예요. 권리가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걔가. 권리가 있어. 있는데 그래서 권리남용 금지는 정의할 때 이렇게 시작해요. 권리자가 이렇게 시작한다고요. 신의칙 권리남용 금지 다 똑같은 겁니다. 제대로 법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 답안지에 법적인 판단을 정확하게 써주고 신의칙을 써야 되는 거예요. 심지어는 미성년자, 오늘 나올 텐데 신용카드 판례에서는 원심, 고등법원이 신의칙을 끌어들였다가 대법원에서 엄청 혼나죠? 이거 왜 신의칙 끌어들이냐라고 말합니다. 이따가 나옵니다. 그래서 안 되지만 신의칙 때문에 인정됐습니다. 신의칙으로 인정된 포인트를 굳이 찾자면 신축을 승낙했다는 점, 136세대의 매우 많은 수의 견고한 건물이라는 점이 신의칙에 작용을 했을 겁니다. 그러나 그런 잡지식을 외우는 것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에게 중요한 것은 오히려 기본 법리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판례예요. 신의칙에서 가장 중요한 판례가 나왔네요. 선행행위가 강행법규에 위반하면 무효 주장을 할 수 있다.
모순행위 금지 원칙 보고 있고요. 선행행위가 이미 강행법규를 위반했어요. 그러면 선행행위는 무조건 무효입니다. 주장을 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무효 주장을 하니까 같이 잘 해보려고 했던 상대방이 뭐라 그래요? 너 모순행위다. 너 나랑 같이 잘 해보기로 해놓고 이제 와서 왜 무효라고 말하느냐. 서로 싸우겠죠. 이쪽은 강행법규 무효를 주장하는 거고 저쪽은 신의칙 모순행위 금지를 주장합니다.